오늘은 어디 가서 땡깡을 놓고 내일은 어디 가서 신세를 지나 우리는 해병대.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필승! 이렇게 나라가 시끄럽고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귀한 시간을 들여서 어, 소리를 질러야 되고, 여러분이 토요일마다 시간을 반납하고 이 광장에 나와서 애국해야 되고, 이런 것은 다 누구 잘못이냐? 누구 잘못이냐? 우리 고씨 잘못입니다. 문재인 잘못도 아니고 이재명 잘못도 아니고 고씨들이 잘못이야. 왜냐? 김정은이 엄마가 고용희 씨거든요. 이 고용희 씨는 나하고 학렬이 같아요. 고용희 씨 아버지는 고경환, 우리 아버지는 고경원. 그 두 분이 학렬이 같아요. 그런데 그 집은 일찍 일본으로 갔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일본으로 안 가고 국방경비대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국군이 되어가지고 싸워, 싸웠고 월남전에 가서도 죽고 싶었는데 안 죽어지더래요. 그래가지고 살아 돌아오셔서 우리나라에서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현충원에 누워 계신 거예요. 지금 보훈처장이 박민식 씨가 아버지가 월남전에서 죽었다 그래가지고 보훈처장이 됐는데, 내가 보훈처장이 못 된 그 결정적인 이유는 우리 아버지가 월남전에서 살아 돌아왔기 때문인 거예요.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한 게 뭐냐고 도대체. 어쨌든 간에 이 고영희 씨가 김정은을 낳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책임감을 느끼고 이제 이렇게 훌륭한 어른들 또 여러분이 고생하시는 것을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내가 배낭을 메고 삼팔선을 통해서, 삼팔선이 아니라 휴전선을 통해서 이제 평양에 가가지고 내 사랑하는 조카 김정은이에게, 야, 그만하자. 너 예수 믿고 이제 회개하고 이제 인생을 바꿔라.
그리고 이 나라를 대한민국에 넘겨줘라. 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대한민국에 넘겨주고, 너와 나는 너 그동안에 돈 감춰놓은 거 많으니까 이제 그거 가지고 전 세계로 놀러나 다니자. 나는 세계를 아는 사람이니까 내가 너를 인도해서 다니면 얼마나 좋겠냐. 그래서 이 한반도를 우리 고씨 가문이 통일해보자. 이렇게 내가 하려고 결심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 결심이 끝나진 않았어. 지금 결심하고 있는 중이에요. 단 우리 집사람이 눈물을 흘리면서 당신 그렇게 가다가 잘못되면 나는 이 한국 땅에서 과부가 된다 이거예요. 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제가 궁리하는 중입니다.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가지고 요새는 노래가 나와요. 노래가. 그동안에는 지난 오 년 동안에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화가 나는지 노래가 안 나오는 거예요. 노래가. 이, 이만 바득바득 갈아가지고 지금 제가 이가 아주 엉망돼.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지금 나라가 싹 바뀌었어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것은 다 여러분의 공로고 전광훈 목사님이 앞장섰기 때문이고 여기에서 밤낮으로 수고한 애국 연사들 때문인 거예요. 이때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도 할렐루야 할 수 있는데 하도 이 어른들이 전매 특허를 내는 바람에 내가 기가 죽어서 안 했지만은 할렐루야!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 현충일 날 윤석열 대통령께서 연설하는 거 들어보니까 문재인 오 년 동안의 그 억울했던 심정을 한순간에 싹 날려버려요. 나라를 위해서 희생당한 애국 선열들의 희생이 그 남겨져 있는 가족들의 눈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야, 이거 얼마나 멋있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냐고요. 정말 대통령을 바꾼 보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가서 우리는 평양에 가서 김정은이를 바꿔버리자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천만 서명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개인들이 하는 것도 해야 되지만 여러분 교회에 가셔서 목사님들에게 교회 마당에다가 이거 펴놓고 이거 서명하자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안 들어주면 헌금 내지 말았어요.
맞아. 안 들어주면 좌파인 거예요. 이제부터는 교회 마당마당에서 천만 서명운동에 대운동이 벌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들어가시면 여러분이 교회에 봉사하고 헌금 내고 쇠가 빠지게 수고했잖아. 이제 할 말을 해야 돼. 목사님, 천만 서명합시다. 안 한다 그러면 그 교회 나와버리세요. 나와가지고 사랑제일교회 가지 말고 여기 광화문에 와서 나랑 같이 예배하자고요. 알았죠? 따라서 교회에서 천만 서명운동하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너무나 우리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고, 또 며칠 전에는 이 천안함 용사들의 유족과 또 제이 연평해전 유족들을 또 그리고 거기 살아남은 용사들을 모시고 식사를 대접하면서 그들의 흐르는 눈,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는 국괴가 공격을 하면 보고할 필요 없다. 먼저 원점 타격하라. 그리고 나중에 보고해라. 와, 이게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나라가 바뀌었어. 나라가 완전히 좋아졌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완전히 좋아졌어. 나라가 완전히 좋았어. 나라가 완전히 좋아졌어. 여러분, 보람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되면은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자유통일을 이루어서 이 나라에 더 이상 주사파 좌파가 없는 멋진 아름다운 강토 새 나라를 만들자고요. 현충일이 며칠 전이었기 때문에 제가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노래를 선사하겠습니다. 가랑잎이 휘날리는 전선의 달아 소리 없이 내리는 이슬도 차가운데 단잠을 못 이루고 돌아눕는 귓가에 장구의 길 일러주신 어머님의 목소리, 아, 그 목소리 그리워.
들려오는 종소리를 자장가 삼아 꿈속에서 달려가 내 고향 내 집에는 단정히 무릎 꿇고 이 아들의 공비는 어머님의 흰머리가 눈부시어 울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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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 안고 싶었소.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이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토요일을 반납하고 여러분의 시간을 반납하고 여러분이 싸워줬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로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이제 우리는 힘을 모아서 천만 서명운동, 천만 서명운동 이거 빨리 이룹시다. 여러분. 북한 인구가 이천오백만인데 우리가 여기서 천만 명이 서명하면 북한 인구의 반을 때려잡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이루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